혹시 최상의 gaming 경험을 찾고 계신가요? 커세어 Vengeance A7400 시리즈 게이밍 PC는 바로 여러분이 찾던 제품입니다. 이 강력한 머신은 액체 냉각 시스템을 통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AMD Ryzen 5 9600X CPU와 NVIDIA GeForce RTX 4060 GPU의 조합으로 어떤 게임이든 매끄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32GB의 넉넉한 메모리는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하며 고사양 게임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단순한 PC 그 이상입니다. 커세어 Vengeance A7400과 함께라면 게임 속에서의 몰입감과 승리의 기쁨을 더욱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게임의 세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